네, B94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하게 되는 부분 나머지 정리와 인수 정리 B94번이고요. 자이스토리 교재 40페이지에 B94번이에요. 자, 풀이할게요. B94번. X제곱의 계수가 1인 2차 다항식 fx. 자, x제곱의 계수가 1이라고 했어요. 2차 다항식 fx가 f2 값은 0, fk의 값은 0, f의 3의 값은 마이너스 2를 만족시킨다. 여기까지 조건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다항식 fx를 x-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r이라고 할 때 k 플러스 r의 값을 구하시오. 단 k는 뭐다? 2가 아닌 상수이다. 자, 4점이네요. 배점이. 네, 꽤 배점이 높네요. 자, 한번 풀어봅시다. 일단 fx가 뭔지 알아야 돼요. 첫 번째 선생님이 조건을 끊고 슬래시를 했죠. 그랬을 때 이 조건 내에서 우리가 미지수의 값을 구하기 위한 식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fx는 x의 제곱의 계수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x제곱이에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기본 형태를 만들 수 있죠. 그런데 이때 첫 번째 f의 2 값이 0이라고 한 말은 나머지 정리해서 뭐죠? x에 2를 대입하면 네, 나머지가 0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f는 x-2를 인수로 갖게 되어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또 하나 더 f에 x에 k를 대입하면 0이다 라는 뜻은 x에 k를 대입하면 나머지가 0이다 이기 때문에 x-k를 인수로 갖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각각 우리가 계수 앞에 있는 계수가 1이기 때문에 x-2를 인수로 갖고 그 다음에 x-k를 fx는 인수로 갖는다라는 뜻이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1과 2에 의해 fx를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fx식을 다시 적으면 x-2 곱하기 x-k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식은 다항식 그 두 번째 조건 한번 볼게요. 다항식 fx를 x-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r이라고 한다고 했네요. 그러면 우리는 문제에서 뭘 구해야 하냐면 fx를 x-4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라고 한다면 나머지를 r이라고 한다. 이때 r의 값과 k의 값을 구해야 돼요. R의 값, k의 값을 구해야 됩니다. 조건식에 보면 f에 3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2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는 세 번째 f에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이므로 어떻게 되죠? 네, 다음 식 fx에다가 x에 3을 대입을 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2라고 놓고 뭘 구하죠? K의 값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F에 3 대입하시고 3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위의 식을 다 정리해서 k의 값을 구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한번 구해볼게요. 계산을 하시면 3-k가 마이너스 2이므로 k의 값은 얼마가 나와요? 5가 되죠. 그죠? 자, 그럼 k의 값은 구했고, 구하고 나서 fx를 완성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fx는 어떻게 돼요? x-2, x-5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fx에서 우리가 나머지 r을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구하면 되냐? 자, 목 부분을 몫과 x-4의 곱이 0이 되도록 만들면 금세 r을 구할 수 있죠. 나머지 정리를 쓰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 정리를 쓰기 위해서 f에 x에 4를 대입하면 바로 r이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다시 어떤 식에 대입한다? Fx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r의 값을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f에 4를 대입하세요. 4 대입하면 4-2, 4-5 이렇게 되므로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2가 아닌가요? 4를 대입하고 계산식 잘못됐나? 아, 예. 5, K가 5가 되죠. 아, 네, 정확하게 구했네요. 자, 그러면 f의 4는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R의 값이 얼마예요? F4와 같으니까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우리는 K의 값이 2가 아니고 K는 네, 5죠. 그죠? R의 값은 마이너스 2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K 플러스 R의 값은 5 플러스 마이너스 2죠. 그래서 답은 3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 B94번은요. 답이 3이 답이 되겠죠.